자, 두둔 두둔. 드디어 실험실이 끝났다. 아, 맞다. 충전 막혀있지요. 다 만들어가지고. 실험실 내부 공개. 나라라라따 나라라라따 따라라라따 따라라따 나라라라 나라라라. 저는 저걸 무서워서 안 가고, 요게 과거, 다음은 지금 현재. 따라라라따. 대충 요런 거? 제가 전에 만들었었죠. 그걸 이용해서 새 컨텐츠, 바로 숫자 숫자 메이킹! 숫자 숫자 메이킹은 숫자를 적는데 그 숫자를 최대한 예쁘게 한, 이거 말, 이거는 뭐 제가 건축을 잘하면 뭐 하도록 할 건데, 그 전에 오늘은 돈, big, big, big.
제작. 마우스 커서 또는 탭 버튼을 사용하여 요소를 선택하세요.
바로 빅이라고 하면 무엇이 생각나죠? 저는 아무 생각도 안 나요. 일단 <laughs> 제가 쉬운 걸로 할게요. 그래도 웬만한 쉬운 걸로. 오, 잠깐만. 속이, 뭐하죠? <laughs> 딱 알아볼 수 있는 이 가스트 눈물. 이거를 따라 만들 거예요. 따라. 자, 이걸 따라 만들려면, 예, 픽셀까지 아주 차근차근 색깔 모임 편집 시작!
제작. 마우스 커서 또는 탭 버튼을 사용하여 요소를 선택하세요.
자, 편집 안 할게요. <laughs> 자, 여기 보면 살짝 검은 파란색이 두 개 있거든요. 그 중에 하나는 그거 좀 약하고 하나는 센 그건데, 이걸 어디에서 찾아? 가스트나물 이런 색이 있나요? 없는데? 네. 없는데? <laughs> 이거 아닌데? 아, 이게 제일 낫겠죠? 웬만하면 쉬운 걸로.
이게 제일 낫다. 맞죠? 예. 아닌가? 아, 여기 쉬운 게 있구나. 아, 따로 이렇게 쉬운 게 딱 준비되어 있네요. 그래도 전 초보니까 너무 어려운 거 말고 뒤틀림 뿔로 갑시다. 그래도 이게 청록색 뭐 딱 색깔이 드러나는구만. 이것도 다 짙은 있어. 아니 쟤를 고르는데 데이지 데이지 하얀색, 노란색, 초록색 딱 좋아. 튤립 갑. 야, 잠깐. 여기서 뭘 고르지? 그렇게까지 픽셀은 따라갈 수 없으므로 그냥 빨간색 튤립. 네, 빨간색 튤립 가죠. 빨간색 튤립을 일단은 여기에 딱 설치. 그냥 요걸 봅시다. 요거를 제가 손에 들고 있는 거 말고 지금 6키에 있는 거, 6에 있는 거요. 알려주고 싶지만 6에 있는 거 저거를 그냥 보고 합시다. 일단은
제작.
저희가 알 수 있는 것은
마우스 커서 또는 탭 버튼을 사용하여 요소를 선택하세요.
양털로 치자면, 양털 어딨어? 요게 더 나으려나? 픽셀이 거의 없어가지고. 빨강색, 그 다음에 분홍색, 그 다음에 연두색이 살짝 그렇네. 연두색이 살짝 연해야 되니까 콘크리트가 더 낫겠다. 콘크리트, 핑크색, 피스톤. 아, 피스톤은 탁. <laughs> 깔끔. 일단은 요기 빨간색 튤립에 빨간색 저거는 이제 손상없고, 연두색, 아, 양털? 아, 콘크리트가 여기 연두색, 예. 그 다음에 초록색, 요 정도로 딱! 자, 한번 확인해 봅시다. 일단 연두색 모양 관찰. 한번 꺼서, 아니 멈춰서, 잠시 멈춰서 확인해 보세요. 요 6에 있는 요 모양을 잘 확인해 보세요. 보니까 제일 밑이 초록색을 되어 있는 것을 저는 봤습니다. 그러면 다 관찰, 관찰. 그 다음은 연두색이네요. 탁, 아, 탁, 탁. 그 다음에 쌍 옆에 보자. 쌍 옆에 이렇게 따닥. 여기도 따닥. 1픽셀까지는 따라 할 수가 없네. 아무리 그래도. 그 다음에 연두색에 가까운 애가 막 이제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, 그 다음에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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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고, 그 다음에 초록색에 요렇게 또 두 개 휘 날아가서 탁 탁. 그 다음에 더 보면 <laughs> 여기가 요렇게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요렇게 있고, 어? 이거 맞나? 그러니까 확인 보니까 이렇게 되고, 이렇게 되고, 그 다음에 여기 한 칸, 여기 뛰고 요렇게 요렇게 가네요. 예. 그 다음에 이제 답답하셔도 용서해주세요. 아직 초보라서. 아직 초보라서. 오케이. 하트 모양 같은데. 여기, 예, 여기가 요 초록색 윗부분에 두 개. 잠깐, 관찰, 관찰. 어허, 그렇군. 한 칸 더 있네요. 탁. <laughs> 이렇게 해주고, 관찰. 그 다음, 옆에가, 요렇게, 요렇게 되어 있군. 그래. 그 다음에 어떻게 되어 있지? 여기가 요렇게 되어 있구만. 그 다음에 여기가 요렇게. 당신은 이게 꽃 같나요? <laughs> 당신은 이게 꽃 같나요? 저는
제작. 마우스 커서 또는 탭 버튼을 사용하여.
잠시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. 이게 꽃이라니 저는 그저 충격을 먹었습니다. 자, 조금만 더 만들어 봅시다. 그럼 꽃이 될 수도 있어요. 하나, 잠깐. 그 다음에 옆에 하나, 둘, 셋, 오케이, 꺼, 오케이. 생각이 없어졌습니다. 아니, 잠깐만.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네, 여기 초록색. 그 다음에 여기가 연두색. 그 다음에 여기 위에 드디어 빨강색. 이렇게 있어요. 네.
제작.
아, 근데 콘크리트는 픽셀이 살짝 드러나긴 하는데 진짜 안 보이고 요거는 살짝 보이는 정도?
마우스 커서 또는 탭 버튼을 사용하여 요소를 선택하세요.
아, 이제 이게 진한데? 그러니까 이걸로 해야 되나? 요 정도. 그 다음엔 이거고, 그 다음이 이거고, 그 다음에 요거. 네. 따라하고 있는데 왜 안 예뻐지지? 그거는 이상해요. 예, 이 다음 여기 안에 연한 거 다. 이건 <laughs> 뭐지? 완벽한 미백? 허걱. 두 칸. 그 다음에 탕. 요 정도? 한번 확인해 봅시다. 뭐지? 뭐지? 꽃인가? 당신들 이게 꽃이라고 생각할 것입니까? 아니면 꽃이 아닌데 이거는? 아니, 다 빨간색으로. 이래야지 살짝 꽃? 이제 디테일을 추가할 시간.
제작.
여기서 끝낼 순 없다.
마우스 커서 또는 탭 버튼을 사용하여 요소를 선택하세요.
디테일 추가는 무슨 못해. 오, 대왕꽃 완성. 이거지만 이걸로 끝나면 섭섭하지 않습니까? 이렇게
제작. 마우스 커서 또는 탭 버튼을 사용하여 요소를 선택하세요.
시간이 많이 남았는데 섭섭하죠. 아, 요럴 때는 저희는 제가
마우스 커서 또는 탭 버튼을 사용하여 요소를 선택하세요.
이게 그럴 때는 살짝 어려운 거나 그런 거를 한번 만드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? 참나무 원목 됐어. 참나무 원목은 안 돼. 참나무 원목은 절대로 안 돼. 만약에 꽃이 있다면 나무도 있는 법. 은 무슨 없는 데도 있다. 됐어. 없는 데도 있어. 거미줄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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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스. <laughs> 패스. 됐고. 부르렁? 아, 됐어, 됐어. 솔직히 부르렁생이는 힘들고. 사슬. 사슬. 사슬은 회백색, 회색, 검색. 요 정도 있으면 되겠죠? 양털로 할까요? 요렇게 세 개. 콘크리트도. 이거 청록색이야? 이 청록색이라고? <laughs> 이게 회백색, 이거 회색, 이거 검은색. 예. 사슬이, 아니, 사슬이 무슨, 아니, 이따위로, 아니, 사슬 왜 이따위로 만들지? 생각해보니까, 그 다음에, 이건 필요도 없네요, 검은색은. 보니까? 사슬은 잘 만들겠지. 아무리 그래도 사슬은 내가 잘 만들 자신 없지. 못 만들겠어? 아, 이거 잘 안 될 것 같아. 근데 어차피 많이 안 볼 거야. 어차피 조회수 완전 없어. 어차피 대충 만들어도 아무도 안 봐. 그럴까? <laughs> 어차피 아무도 안 본다. 점점점. 그런 이유? 대충은 무슨 일단은 그래도 희망을 보자. 희망을. 희망을 보고 검은 회백, 회색, 회색. 회백색이 아니라 회색. 아, 왜 이렇게 헷갈려? 헷갈리게 이름을 지었네. 예, 아, 탁. 그 다음에 여기는 셋. 그 다음엔 여기가 둘, 하나. 요렇게 들고 요렇게 해서 이렇게 되겠죠? 그 다음에 이제 안 돼! 떨어졌다. 이거 핫, 오케이. 그 다음에 양쪽에 이렇게 두 개 해서 이런 식으로 사슬. 오, 사슬은 그래도 괜찮다. 사슬은 괜찮죠? 사슬은 꽃은 아니지만 사슬은 그래도 살짝 좋았네. 사슬은 그래도 살짝 좋았다. 아, 다행히 사슬이라도 예뻐서 다행이지. 시간도 너무 못한데 하나 더 만들까요?
제작. 마우스 커서 또는 커서를 사용하여 일부를 선택하세요.
저 오늘은 redstone이 많이 눈에 끌리네. 이거 아니야. 그 색이 그래도 색이 그렇게 많은 건 좀 그러니까 기타 아이템 좋은 거 많이 있죠. 기타 아이템에 다 빛이 비춰져 있어요. 왜 이렇게 디테일하게 만들었어? 진짜. 어? 아, 빛 있네. 빛 없는 건 없니? <laughs> 빛 없는 걸 줘! 색도 그렇게 많이 있지 않고, 스포날. 네, 빛이 없죠? 스포날은 빛이 없어. 말. 뭐가 좋죠? 그래도, 예, 패스. 찾는데, 한 시간이 걸릴 것 같다. 좀. 이거 좋죠, 이거. 아닌가? 안 좋은데, 다 안 좋은데. 벌집. 그냥 포기를 하는 게 좋을 것 같.
제작. 마우스 커서
자, 제가 고른 결과, 이게 낫다고 생각해요. 저는 그래도 이걸로 끝낼 거예요. 그냥 제 생각에는 진한 빨강색, 그 다음에 연한 빨강색, 그냥 빨강색.
제작. 마우스 커서 또는 커서를 사용하여 일부를 선택하세요.
그렇게 딱 세 개 있으면 될 것 같아요. 자, 빨강색, 아, 잠깐만요. 자, 다시 빨강색 찾아. 여기 빨강색.
그 다음에 요게 더 낫다. 그 다음에 왜 안 보이지? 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진한 빨간색 사러 왔다. <laughs> 없네? 아, 요게 진하죠, 그래도. 어느 정도? 이게 진짜 빨간 게 있거든요? 근데 마크로스는 그게 아직 업데이트가 안 돼 있네. 그냥 오늘은 요 정도만 하고 끝내도록 할게요. 끝.
제작. 마우스 커서 또는 탭 버튼을